여러분, 저도 이제 유튜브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구글에서 이제 유튜브 파트너가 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러면서 110불인가 이렇게 받아가라는 거지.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한 달에 그만 돼도 얼마냐 이게. 지금 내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지금 4년인데 대단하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지난 7월 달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100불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이 지금 지불하는 그 최소 단위가 있어요. 그래, 100달러가 돼야 되는구나. 그런데 <laughs> 이게 그러니까 3개월 만에 100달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30불, 33불. 그러니까 하루에 1불 꼴이야. 제가 이거 유튜브 만드는데 거의 뭐 하루에 뭐 한 4, 5시간 정도는 소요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촬영하지, 그 다음에 또 편집하지, 그 다음 나레이션하지, 백그라운드 뮤직 넣지. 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시간당으로 해봐야 지금 몇백 원 지금 안 되는 이 수준인데 한마디로 가성비가 안 나오죠. 그렇지만은 제가 뭐 이렇게 돈 가지고 지금 하는 것은 아니고, 어쨌든 제가 유익하고 또 재미있는 그 유튜브로서 세상에 좀 유익함과 즐거움을 좀 전하고자 하는 그런 취지인데, 그래도 뭐 어쨌든 구글에서 이렇게 인정을 해주니까 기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봐주시면은 훨씬 더 그 수익이 많이 생기지 않겠느냐. 간단히 얘기해서 지금 조회수가 그저 평균 한 300 정도 내외거든요. 뭐 많은 거는 뭐 만, 2만 가는 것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조회수가 그저 한 지금으로부터 한 100배, 그러니까 한 3만 정도만 나올 것 같으면은 뭐 수익도 거기 따라서 달라지겠죠. 100불에 100배면 10,000불이죠. <laughs> 괜찮잖아요? 모아서 제가 정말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우리 합창단에도 제가 좀 기부 좀 하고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또 나누고, 아무튼 뭐 재미있는 그런 현상이고 즐거운 세상입니다. 제가 뭐 다른 재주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꾸준히 한다는 겁니다. 뭐 짧은 영상도 아니에요. 보통 이제 한 뭐 20분, 때로는 뭐 1시간짜리도 있는데요. 하여튼 성실하게 지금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고요? 저의 경우에는 거의 뭐 모든 것이 다 소재가 됩니다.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 여기에 따라서 소재는 무궁무진하다고 보는 거죠. 자, 오늘의 경우를 한번 예로 써보겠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일상이죠. 일상을 유튜브로 만드는 거죠. 뭐 그런 내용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끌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또 재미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 구독자가 지금 뭐 11,500명이 지금 넘었고 적은 숫자가 아니죠. 저는 뭐 정말 대단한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하루에 그저 2분 내지 3분 정도 이렇게 늘어가는 그 추세로 이만큼 왔으니까 이거 대단한 거죠. 그리고 너무나 이제 그분들에게 고마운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조회수에 비해서 그 댓글이나 좋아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떤 경우는 거의 뭐 10% 가까이 되는 것도 있고요. 여기에 상당히 고무가 됩니다. 많이는 안 봅니다. 많이는 안 보지만 보시는 분들은 공감하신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많이만 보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노력들을 많이 기울이겠습니다. 컨텐츠도 다양하게 하고 좀 재미있게 하고 임팩트 있게 하고. 자, 오늘의 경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저도 농업협동조합원입니다. 오늘은 조합원으로서의 하루를 일해보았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농사를 짓다 보면은요, 농업용 면세유 막 이런 것 혜택도 있어요. 예, 자랑스러운 남원주 농협 그 조합원인데, 면세유 그 신고를 해야 돼요. 저는 이제 그 관리기가 하나 있거든. 그게 뭐, 그 사실은 뭐 그 혜택이라는 게 큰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농사 짓는 사람으로서 필요해서 이렇게 지금 왔습니다. 농협에 가니까 이게 그 주유소에다 신고를 하라고 하네. 갑니다. 아이고, 이 주유소에 뭐 또 이런 걸 신고를 하네. 안녕하세요. 면세유 신고 좀 하러 왔는데요. 뭐 신고를 하라니까 신고를 했는데 신고 절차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사인해 가지고 제출만 하면 되거든. 그런데 이걸 특정한 주유소에서 이걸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물었더니 아무 주유소나 다 가능하답니다. 귀대면에 있는 주유소면 다 된다는 거지. 아무 데나 가면 되는 거죠. 자, 뭐 이왕 그 농협 하나로마트까지 온 김에 살 게 있어요. 닭사료가 지금 떨어졌거든. 그 닭사료를 이제 한 두 포 정도 사면은 한 달 정도 먹으려나. 개들도 먹어야 사니까 닭사료 사러 갑니다. 이 농업협동조합 있잖아요. 이거 사실은 뭐 저도 이 농사 짓기 전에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기관인지 몰랐어요. 근데 이게 대단한 조직입니다. 조합원 수에 따라서 그 조합장의 <laughs> 뭐랄까 <laughs> 정치적인 영향력도 막강하고, 선거 때만 되면 글쎄 조합장한테 각 당의 후보들이 그렇게 인사들을 온다 합니다. 저도 뭐 어쨌든 이 조합원이고 조합장님도 한번 제가 따로 한번 만나볼 생각인데요. 보통 하나로마트에는 뭐 식자재, 뭐 그다음 생활잡화, 뭐 여러 가지가 없는 것 없이 다 있죠. 근데 이 닭사료 같은 거는 이제 농협 그 자재센터에서 팝니다. 택배가 된다고 돼 있는데 이왕 온 김에 사가지 뭐. 저 안에 들어가야 되나? 저쪽으로 가나? 이게 뭐 어리버리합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
옳지. 닭사료 좀 사러 왔는데요. 닭사료 어디서 사죠?
네, 몇 포 드려요?
두 포. 네네, 권대욱입니다.
예?
권대욱. 이름이.
귀래면이시고요.
귀래면, 네. 조합원이 되면요, 이 닭사료도 좀 싸게 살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영수증 필요 없어요. 차를 저쪽에 뒀는데 가져올까, 일로?
이 앞으로 되시면
아, 걸로 올게요. 차를 저 앞으로 이제 갖다 대면은 쉽게 운반할 수 있겠죠. 저 무게가 꽤 나가요, 적어도. 차를 타고. 네. 택배를 해달라 그럴 것 같나? 아, 실자. 이렇게 또 차에다 싣고. 그리고 이제 닭들 먹여야죠. 한 두어 달, 두 달, 두 달 갈라나? 모르겠다. 자, 이렇게 닭사료도 사고, 그 다음에 면세유 그 등록도 했고, 남은 게 무엇이냐. 아, 석유를 사야 되네, 석유. 석유를 사야 되는데, 그 석유통들이 이게 전부 다 낡았어, 이거. 그리고 이 꼬다리도 다 빠졌고, 이거를 어떻게 할까? 주유소 가면 팔까 모르겠네. 가봅시다. 오늘 이제 산막을 조금 일찍 나왔어요. 터득거리에 들려서 남우산 대표랑 이제 점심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왜냐하면 이제 고고가 오늘 서울에서 무슨 시낭송 그 대회가 있다고 거기 참여를 해야 하는 바람에 저는 어젯밤에 내려왔고, 뭐 5시 40분 출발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7시경 도착하거든요. 그 시간이 많이 남아요. 그 마침 이제 제가 이 산막에 와서 아주 사귄 마음에 드는 그 후배지만은 참 존경할 만한 그런 그 후배가 연락이 마침 돼서 인근에 있는 카페에서 만나서 또 이야기 보따리를 또 풀어놓습니다. 근처에 있는 카페 로사리아. <laughs> 여기서 또 우리 원회장을 또 만나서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아유, 뭐 흥업인데요. 이런데 아주 이런 또 카페도 있고 <laughs> 하하, 괜찮습니다. 후배님이 도착하셨고 굉장히 샤이해서 얼굴 나오는 걸 싫어합니다.
아니 그냥 이게 완전히 몰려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촬영 각도를 좀 조절을 했죠. 몰입할 것이 한 군데 있어야지.
진짜 미쳐야 미친다고.
어? 미쳐야 미치지. 이거 하면 얼마나 재밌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저기 뭐 하다가 중간에 공백이 생기잖아, 시간.
예.
그 옛날에 갑갑한 거야. 막 화나고 말이야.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 오히려 고마운 거예요. 거기 편집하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전부 다 거리야.
대단하셔요.
사람들은 뭐, 아이, 뭐 할 거리가 그렇게 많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데, 나는 모든 것이 새로운 거리야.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제가 지금 저기 유튜브에 들어가 보잖아요. 바쁘니까 일단 계속 우선 좋아하는 눌러. 이 보면 저는 지금 이제 사실 아름아름아리 없애는 수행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아는 게 지라고 생각하고 사는데 그거 없어요.
더 알고 싶은 마음도 없고, 알고자 노력할 일도 없고, 지금까지 안 검해도 복잡해 죽겠는데 <laughs> 뭘 더 알아 그럴 것도 없고, 그냥 승마 리조트에 그냥 저도 꽂혀가 끝은 봐야 되니까.
음, 음. 그럼, 그럼. 하여튼 저 잘 되기를 바라고, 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뭐 안 되겠어?
이거 하여튼, 아니, 마무리 할 거예요.
잘 되겠지 뭐.
하고 이제 그 매도 의향서는 두 필지 외에 다 받았어요.
음. 그럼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이게 이제 지구 단위 지정으로 안 가고 계획관리 지역 25,000평은 연접지역에 포함이 안 되니 3만 평방미터씩 9,000평, 9,000평씩을 동시에 법인을 달리해서 넣으면은 문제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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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할 계획을 했어요.
잘 됐네.
네.
그렇게 해서 그게 잘 되고, 내가 요즘 그 저 터득골이 요즘 아주 바빠요.
터득골이 바쁘대, 요새.
그 성공 사례로 또 어저께인가?
네.
발표도 했지.
뭔 차기 그렇게 많고, 터득골이 아주,
아, 근데 터득골이 이제 지역사회 교육, 지역교육, 그 다음 평생교육.
아니, 원주시?
아니, 그러니까 뭐 자관 터득골이라는 그 지역에 마을, 그러니까 공동체 일종의.
네. 아, 터득골. 거기 나오면 이제 원주까지 나가면 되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여러 군데 생기면 좋고, 내가 이제 그거를 좀 도와서 그런 걸 좀 앞으로 많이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저, 오크밸리 그 할 때 거기도 터득골 같은 사업 모델 하나 넣고 너무 좋은 거야.
영향력 있으시니까. 아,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게 결정이 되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산막스쿨하고 이제 같이 하는 거니까.
제가 그 기증을 해요, 땅을.
오케이.
그럼 거기에다가 산막스쿨 권대욱TV 터득골 하면 그거는 뭐 회장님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열심히들 할 뿐더러 아주 그것이 인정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교육 그 협의회라는 데가 뭐냐면 정주영 회장이 한 20년 전이야. 그때 그 세우신 그 재단이에요. 그 지역의 그 풀뿌리 소위 말하는 교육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마을 공동체가 발전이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아름다운 나라 되는 거지. 학습하는 나라. 좋은 취지로 했는데 그거를 아주 그 이 경영진들이 너무 잘해요. 지금 그 이사장을 하고 계신 그 최 이사장께서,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뭐 그분은 뭐 이화여대에 나오시고 교육학 박사시기도 하고 대학 교수기도 한데 평생을 저 하는데 아주 그 정말 잘해. 내가 옆에서 이렇게 봐도. 그러니까 이거는 앞으로 그 잘 되는 그 모델이에요. 그래서 터득골이 아주 그 성공 사례예요. 아주. 음. 그래서 이제 우수 이제 그 사례로 해가지고 장학금도 매년 받고, 그렇게 지금 하지.
터득골이?
응?
터득골이?
터득골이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장학금을 가지고, 그 강사, 좋으신 분들을 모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힘들어. 잘 되고 있다고.
그래서 뭐 그런 사업이 사실은 뭐 내 여생에 해야 될 그 사업, 보람 있는 사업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뭐 몇 군데서 벌써 터득골 모델로 좀 사업을 좀 하자 이렇게 제안되는 데가 있는데, 우선 첫째로 그 하시는 분들의 그 마인드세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거를 영위할 만한 그 자원이 있는가 이것도 살펴봐야 되고, 그런 건 아무래도 나 대표보다 내가 그런 걸 보는 눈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선정해서 일종의 여기 터득골 여기가 이 본사가 되는 거예요.
아이, 그렇죠. 다르죠.
그러니까 master franchiser가 되고 일종의, 그 다음에 각 지역별로 이제 프랜차이즈가 이제 생기는 거지.
전국적으로.
그럼. 근데 이런 사업이 결국은 책가게 해가지고 돈이 돼요. 돈이 안 되니까. 돈이 안 되면 지속 가능하지가 않고, 지속 가능하지 않으면 이게 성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윈드 차임 판매까지 전부 다 엎쳐가지고 그게 하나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카페, 그 다음에 북스테이, 그 다음에 뭐 도서관, 그 다음에 동네 서점, 거기다가 이제 그 윈드 차임 판매까지 어우르는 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전국적으로 한번 해보자.
또 강의도 하잖아요.
강의하고요. 그 뭐 북토크는 거의 뭐 1년에 한 10번도 더 해.
대단하다.
그 내일 그 스님들, 티베트 스님도 오시고 해가지고 내일 그 북토크를 해요. 아, 그 유명한 스님이라는데 내가 이름을, 주제는 뭐 하여튼 명상 뭐 이런 것들이지.
주제가 뭐예요? 주제가 뭐? 그 본명 모르시고.
아, 유명한 분이라서.
어쨌든 유명한 분.
<laughs> 우리 집 사람한테 얘기하니까 아, 너무 좋다고 내일 간다고 그래.
사모님이 또 오시고요?
대추 맛있네.
아니, 집중해서 만드신대.
맛있네요. 아, 좋다. 그래, 우선은 뭐 오크밸리부터 먼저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빠르면 11월, 늦어도 12월 달 안에 문고를 좀 잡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매도 의향서라는 게 뭐 법적 구속력이라든가 그런 게 전혀 없는데, 쓰면,
뭐 그런 건 없지, 물론. 법적인 구속력은 없지만은, 그래도 사람 양심 바른 사람들은 그런 거 하나 쓰면은 또 지키려고 하잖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받았고, 또 앞에 두 필지, 그 부분은 이제 조금만 기다려 달라 그러고, 진입로도 이제 병원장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
매도 의향서 다 받고. 다음 주.
하여튼 뭐 지금 그 여러 군데 지금 많이 있는 사업들, 좀 뭐 그 one by one으로 좀 집중, 선택과 집중해가지고 one by one으로 하면 되지.
그래서 지금 이제
나중에 그 여기 저 오크밸리 잘 되면 이제 평창 거 그다음에 또 하고.
안성권은 오크밸리 결정이 나잖아요. 그럼 자금이 이제 순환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평창 거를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생태환경 1급 보존 지역이니까 2만 평을 추가 매입을 안 하면 사업성이 없어. 그걸 제가 하려 그러죠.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고고 선생님은 뭐 건강하시죠? 다 별일 없죠?
건강하죠. 건강하고 오늘 뭘 했냐면 시발표회가 있어. 시발표회.
고고 선생님?
그러니까 그 뭐 하여튼 집사람이 뭐 하는 그 어떤 모임이 있는데 거기서 아마 돌아가면서 시낭송 발표를 하는가 봐.
예, 예. 맨 그 이제 국내 여성 개발원 저기 있지 뭐.
물론 뭐 그쪽 저거지. 그리고 오늘 자기 발표한다고 아주 스트레스 받아.
왜 <laughs> 스트레스?
뭐든지 그런 발표하면 좀 스트레스를 받긴 하지. 그것도 뭐 지조오니까 지금 하는 건데, 그거 발표를 하니까 나는 어제 내려오고, 나는 어제 왔어.
어제 오셨어요?
집사람은 이제 오늘 이따 오겠지. 내 조금 있다가 이제 나가서 픽업해서 들어가면 되는 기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무슨 소린가 하시겠지만은 뭐 역량을 갖춘 디벨로퍼입니다. 또 제가 이제 그런 쪽에 나름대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서로 상의하고 또 코칭하는 그런 관계죠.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이 있다면 이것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가지고 있으면 뭐하나요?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추진하고는 몇 가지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 프로젝트가 잘 되도록 저도 옆에서 힘쓰고 있습니다.
약 600m 앞 문막 사거리에서 문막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또 이 산막스쿨의 그 모델에 대해서 그리고 또 권대욱TV에 대해서 굉장히 그 깊은 그 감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되면은 그 땅에 산막스쿨 그리고 권대욱TV 스튜디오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겠다고 하니 저로서는 참 기쁜 일이죠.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약 300m
기대도 되고 열심히 도울 생각입니다. 문막읍을 향해서 달립니다. 저쪽에 구름이 보이는데 저는 이런 구름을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저렇게 새까만 구름띠가 파란 하늘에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딱사로도 샀고 면세에 등록도 했고 만날 사람도 만났으니까 이제 뭐가 남았나 모르겠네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석유를 사야 됩니다. 지금 겨울이니까 난방용 등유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석유를 사러 갑니다.
약 600m 앞 문막 사거리에서 문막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게 비닐, 이게 오래되니까 이게 다 삭는가 봐. 그죠? 처음 쓸 때 색을 살 걸 아주 잘못했어. 석유 세 통만 사면 되는 거죠. 주유소 가서 이제 넣으면 되는 건데 이것도 간단치가 않아요. 좀 돈 좀 아껴볼 요량으로 전에 있던 그 석유 말통 그 세 개를 가져갔는데 글쎄, 이게 꼬다리가 다 나가고 해서 이제 꼬다리만 갈아 끼고 주유소에 가서 이제 기름을 넣는데 웬걸 <laughs> 이게 밑에가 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유소 그다음에 또 이 철물점을 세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해서 겨우 이제 기름을 채우고 돌아왔습니다.
그래.
고구를 태우고 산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건 안 까. 자주.
올까 가긴
응? 그럼 뭘 해?
사진을 찍지.
응? 아, 까슴 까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보통 할 때 그걸 전부 다 팥뿌리를 껍데기를 벗겨.
응.
벗기고 난 다음에 저걸 하거든.
일단은 이렇게 이걸 따듬어야 되잖아. 파뿌리를 먼저 잘라야지. 그래야 일이 간단하지.
아랫동네 임씨 아저씨께서 파를 아주 한 보따리 갖다 주셨습니다. 파를 다듬습니다. 이걸 잘 잘라가지고 냉동 보관시켜 두면은 뭐 설렁탕이나 여러 가지 이제 요긴하게 쓰죠. 이렇게 하고
밥도 이제 해가 밥 자기야 밥도 찍었지 뭐.
뿌리를 잘라버리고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내일은 터득골에서 북토크가 열립니다. 기대가 큽니다. 유튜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비록 시작은 미약하지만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다 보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